안녕하세요, 님띠미들 띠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아직까지 코로나가 이 점 오 단계인 상황이잖아요. 이젠 마스크가 선택이 아닌 필수다 보니까 그냥 비말 차단만 되는 마스크가 아니고 아주 신박한 마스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 신박한 마스크 다 모았당! 입니다. 하나, 둘, 셋! 총 세 개를 갖고 왔는데 이게 그냥 일반 마스크 같이 보이겠지만 아휴, 그냥 영상 쭉 보세요. 자, 첫 번째는 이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냥 보기에는 되게 흔히 쓰는 마스크랑 똑같이 생겼잖아요. 지금은 코로나 이 점 오 단계를 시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프랜차이즈 카페는 테이크아웃이랑 배달만 가능한 상태인데, 그 전에는 우리가 이제 카페에서 음료 마실 때 마스크를 내리고 음료를 마셨잖아요. 근데 그것 또한 솔직히 우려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나온 마스크인 것 같아요. 이게 <laughs> 그냥 일반 마스크랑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중간에 구멍이 뻥 뚫려있죠? 이게 빨대 마스크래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하면 티가 안 나네. 그렇게 오! 이렇게 똑 하면 나 보이니? 그래서 평상시에는 그냥 일반 마스크처럼 코스프레를 하다가 아, 음료를 좀 마시고 싶은걸 할 때 오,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내 입에다가 좀 맞춘 다음에 미친, 되네? 응! 어, 제가 목이 좀 많이 말랐거든요. 여러분, 이게 되네요? 진짜 신기해. 그런 다음에 구멍을 또 이렇게 닫아주면 일반 마스크 코스프레 성공! 내 틴트 자국 보이죠? 와, 개신기하다 이거 진짜. 오! 근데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얼른 열어가지고 한번 음료수 시원하게 들이킨 다음에 바로 닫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르잖아요. 구멍이 어딨니? 구멍이 어딨니? 어. 화장이 다행히 지워지지 않았군. 마스크 쓸 때마다 화장이 맨날 지워져가지고 요즘은 여기 밑에는 거의 화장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어차피 안 보시니까. <laughs> 어, 뭐야? 헐! 여러분, 근데 이게 날라갔어. 만약에 이거 사용하신다면 여분으로 몇 장 들고 다니셔야겠다. 가끔 일회용 마스크가 줄이 끊어지거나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게 끊어, 이게 사라지네? 자, 다음! 다음은 마스크는 아닌데 얼굴을 전체 다 막아주는 이게 투명 페이스 가드인데 이렇게 왔습니다. 이걸 내가 뭐 해야 되나봐. 아, 나 똥손이어서 이런 거 못하는데? 이게 완전히 완벽하게 내 얼굴을 가려주기 때문에 진짜 두려울 게 하나 없는 아주 든든한, 이제는 마스크를 쓰고 다녀도 감염이 된 사람이 있어가지고 진짜 어떻게 감염이 되는 그 경로를 모르는 경우가 좀 있다 보니까 진짜 확실하게 이런 걸 쓰고 다니면 더 좋을 것 같긴 해. 근데 약간의 조금 부끄러움은 있겠지. 음. 제가 혹시 선두주자가 된다면 혹시 이걸 쓰고 다니실 분이 혹시 있을까요? 우리 띠미들 중에서 없나요? 일단 이거 한번 조립을 해봅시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거 사용법 없어. 왜 사용법이 없는겨?
알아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구멍이 뻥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구멍이 뻥 뚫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끼면 돼요. 역시 난 천재야. 이거 앞머리 자르기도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 뭐야, 나 왜 이렇게 힙해? 어, 나 되게 힙하다. 아, 근데 이거 확실히 나에게 아무것도 튀길 수가 없어. 근데 단점이 있다. 이거 너무 뿌해요. 세상이랑 약간 좀 단절된 느낌이다. 이거 하나 썼는데도. 어? 근데 이거 바람을 막아줄 수 있어서 좋겠다. 이제 가을이고 겨울 되면 춥잖아요. 근데 겨울까지는 제발 안 갔으면 좋겠는데 코로나가 제발 어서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제 가을이고 춥다 보니까 어, 비 같은 것도 막아주겠네. 생각해보니까. 용도가 되게 다양한데요? 앞머리 자를 때, 힙해주고 싶을 때, 비를 피할 때, 그리고 당연히 코로나, 바람도 피할 때 너무 좋은데? 그럼 제가 한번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물을 떠왔습니다. 한번 부어볼게요. 아, 무서워. 와, 진짜 여긴 안 왔어. 아. 그래서 이로써 비말 확실히 잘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화장이 안 지워져. 마스크를 쓸 걸 알지만 아, 립을 바를까? 아, 쉐딩을 할까? 이런단 말이지. 이거 하나면 고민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그대들 내가 한번 선두주자로 한번 쓰고 다닐 테니까 같이 쓰고 다니자. 외롭지 않아. 그리고 이게 좋은 게 그냥 일반 마스크랑 다르게 습기가 안 차요. 진짜 가끔 케이에프 구십사 이런 거 끼면 너무 두꺼워가지고 빈혈 오거나 그럴 때 진짜 있거든요. 막 너무 숨차가지고. 근데 이거는 진짜 절대 그러지가 않아. 숨 쉬기가 너무 편안해. 그러니까 그대들 이거 화장도 안 지워져. 그대들 더 이상 마스크를 쓰지만 립을 바를까 쉐딩을 할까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지. 그대들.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완전 주인공 이건데 딱 보자마자 진짜 예사롭지 않지 않나요 진짜? 원래 마스크가 가격이 좀 올랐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근데 그걸 알긴 하지만 그래도 보통 마스크가 얼마냐면 dental 마스크가 오십 매에 만 천사백구십 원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얼마였더라? <laughs> 제가 쳐볼게요. 나 까먹었어. 요게 메디콘이라는 회사에서 파는 마스크인데요. 무려 육만 구천 원입니다. 그냥 천 원만 얹으면 칠만 원대예요. 칠만 원이면 뿌링클을 몇 마리 시켜 먹을 수 있는 거야? 뿌링클 얼마였지? 치킨을 시키는데 거기서 만약에 호식이 치킨을 시킨다 그러면 거의 한 여섯 마리 정도 시킬 수 있는 금액입니다. 아니 어떻게 마스크가 칠만 원이야? 이게 말이 되냐고. 헉, 뭐야, 뭐가 이렇게 막 들어있냐? 확실히 다르네. 확실히 달라. 뭐가 이렇게 막 들어있어. 나 복잡한 거 싫어하는데? 아! 어, 뭐야. 저는 사진만 보고 이 마스크가 약간 기계 같은 마스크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천이에요, 천. 되게 두꺼운 천? 그리고 여기에 막 달려있어요.
여기 안에 뭘 부착을 하는 건가 봐요. 아! 이거는 마스크 전용 파우치래. 헉, 비싼가 파네. 뭔가 좀 틀리네, 틀려. 여기에 일 일부터 삼십일 일 동안 더 안전하게 데일리 필터라고? 아, 이거를 마스크에 끼는 건가 봐. 와, 개 많아. 여러분, 이것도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보기엔 여기다 뭐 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게 초소형 공기청정 헬스케어래. 이게 공기청정이구만! 아.
마스크로 인한 피부 트러블 예방, 이산화탄소 농도 저하로 쾌적 호흡, 초소형 초경량 공기청정 디바이스, 야외활동 실내 대중시설에도 언제나 함께래요.
뭔가 좀 되게 이중스럽게 생기긴 했다. 이게 근데 뭐 어떻게 하라고? 예? 제가 한번 설명서를 한번 해볼게요. 미친 선풍기 소리 나. 우와, 개 신기하다. 우와! 여러분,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얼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한 거지? 음...
이 뚜껑을 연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까서 이거 한 장 더 주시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다음에 이걸 넣는 건가?
일단은 제가 이거 사진과 똑같이 이렇게 써봤거든요? 근데 뭔가 잘 조립을 한 건지는 진짜 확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 모르겠지만 지금 모델이랑 쓴 게 똑같아. 맞는 것 같아. 잘 모르겠지만 아마 맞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걸 정말 쓴다면 확실한 상품을 익히고 다시 한번 써봐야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써보니까 약간은 좀 무겁긴 하다. 이게 기계가 달려있다 보니까. 그래서 코가 좀 눌리네. 이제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와! 시원해. 미친 거 아니야? 선풍기 소리가 나. 이거 밖에서 끼고 다니고 조용한 데서 이거 틀면 걔 관종되겠는데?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겠어. 이게 여기 적혀있는 바로는
답답한 들숨, 찝찝한 날숨, 그리고 데일리 필터를 사용으로 화장 묻어남을 최소화.
아, 이게 데일리 필터였구나. 화장을 묻지 말라고. 헉, 되게 섬세하다. 미니 공기청정기니까 공기순환도 되고 확실히 답답하지가 않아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아무리 미니라지만 그래도 마스크에 어떤 기계가 붙여져 있는 것보다니까 조금 무겁고, 그리고 어쩔 수 없는 <laughs> 그냥 소음이 있어요. 그래서 조용할 땐 틀기 조금 그런? 근데 이게 충전이 되는 마스크예요. 너무 신기하죠? 충전을 하면 얼마나 되냐면 후기 말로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간대요. 헉, 얼마 안 가네? 그러게 칠만 원인데 두 시간이면 좀 아쉽다. 확실한 거는 제가 진짜 완벽하게 똑같이 조립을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렇지만 일단 써보니까 되게 쾌적해. 그리고 화장은 아 조금 묻어났네. 화장 조금 묻어놨어. 아, 여기도 자국이 남았네. 화장 안 묻으려면 페이스 가드 하세요. 이거. 이거 정말 딱입니다. 찰떡. 네, 이렇게 공기청정 마스크까지 해봤는데요. 이제는 마스크가 선택이 아닌 필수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신기한 마스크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거 기계 달린 마스크는 진짜 처음 봐. 약간 좀 간지용으로도 멋있어. 저는 이 페이스 가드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트 장 보러 갈 때 이거 좀 끼고 가야겠어.
그리고 이 빨대 마스크 진짜 유용한 것 같아. 눈치 게임 안 해도 되고 진짜 유, 유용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용법을 좀 잘 익혀가지고 제대로 한번 써볼게요. 그럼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자영업자분들도 되게 많이 힘드시고 진짜 다들 일상을 잃어가지고 되게 다 힘드시고 지치시겠지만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가지고 마스크 정말 더 잘 착용하고 더 방역을 철저하게 해가지고 우리 극복해 나갑시다. 그럼 오늘 영상 띠미가 다 모았땅 신박한 마스크 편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